아무도 기대 안 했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반전의 가능성. 하, 샀어야 했는데 말이죠. 킥이라고 할까요?
킥? 어떤 거죠?
요새 스테이블 코인.
아. 안녕하세요. 가상자산의 별의별 이슈를 모았습니다. 별의별 크립토 시즌 투 진행을 맡은 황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한 주간의 가상자산 소식 전해주실 crypto 애널리스트 박별연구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별의별 크립토의 박별입니다.
별님, 오늘은 좀 저희가 웃으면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하락장을 점검을 했는데 저희를 어여삐 여겨주십사 비트가 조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어떻게 보시나요?
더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가격만 오를 수 있다면 하락장을 염려하는 방송 매주 준비하겠습니다.
사실 또 이게 비트도 비트지만 이제 alt가 어떤 것들이 대장이 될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그러면 삼 대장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면 어떨까요?
알트코인의 삼 대장은 누가 있을까? 이더리움, 그 다음에 엑스알피, 그리고 솔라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지금 고민들과 상황에 처해 있는데 그거를 좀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가져왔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어떻게 가는가, 그거를 먼저 좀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애널리스트 분이 이제 정리한 걸 제가 오늘 한번 갖고 왔는데요. 비트코인의 이동평균선 십 일과 오십 일을 가지고 또 트렌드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십 일선이 오십 일선을 플립하는 골든 크로스다 라고 할 때 다시 상승 추세가 나타날 수 있다 라고 이제 살펴보는 관점인데요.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이 지금 이제 직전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과거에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그다음에 이월, 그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 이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나온다고 해서 상승하는 게 아니라 뭐 작년 오월, 칠월 같은 경우 보면 잠깐 넘는 척 하다가 일시적 반등 나오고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꼭 이게 뭐 무조건 상승을 한다라는 건 아니지만 또 좋은 하나의 일단 지표가 될 수 있다.
네.
해서 살펴보면 어떨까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저희가 궁금해하는 삼 대장. 삼 대장은 좀 추세가 어떤가요?
네, 삼 대장 추세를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시기는 트럼프 당선 이후부터, 작년 십일월 이후부터 이제 좀 가격이 얼마나 상승 하락했는지 살펴보는데요. 주요 자산, 비트 포함해서 네 가지 가지고 왔는데 가장 많이 올랐을 때가 이제 엑스알피가 오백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뭐 거의 압도적이죠. 하, 샀어야 했는데 말이죠. 그 다음으로 많이 오른 것이 이제 솔라나, 그리고 거의 준하게 상승한 것이 비트코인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은 사실 소폭 못 미칩니다. 어쨌거나 그래도 다 상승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일월 이십일일 취임하는 딱 그 즈음부터가 피크 고점을 딱 찍고 다 하락하기 시작하는데요. 방송일 기준으로는 엑스알피는 여전히 당선 이후 삼백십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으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아.
상승을 다 개어내셨죠. 알트들 간에도 극단적인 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요새는 또 리또속이 아니라 이또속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더리움 또 속는다.
이러리움이라고 하기도 하고.
가격을 살펴봤으니까요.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사실 드릴 말씀은 여기 다 정리돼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더리움, 그다음에 정확하게는 엑스알피 토큰보다는 리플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솔라나 이슈들에 대해서 여기 정리가 되어 있고, 구체적으로 하나씩 이더리움부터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이더리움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다음 달에 네트워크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펙트라라고 하는 업데이트가 있는데, 맞습니다.
호재인 것 같은데. 네.
그냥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크게 세 가지가 대표적인데요. 뭐 staking 상한이 변경된다, 데이터 저장 용량이 늘어난다, 가스비 걱정을 없다. 사실 이게 근데 네트워크 업데이트 같은 게 있으면 호재라고 생각하면서 그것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카운트다운 하지 않습니까?
그쵸.
네. 지금처럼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는 좀 유례가 없는 것 같아요.
이더리움이 진짜 신기한 코인인 것 같은 게 <laughs> 느리긴 해도 분명히 이렇게 생태계 개발도 되고 꾸준히 개선되고 노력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가격은 왜 흐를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번 업데이트는 내가 토큰 홀더로서의 이 가치를 증진시킬 수 있느냐, 그냥 개발자로서 기술만 좋아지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드는 업데이트가 아닌가, 여러 투자자분들의 시선이 있더라고요. 한 블로그에 이더리움의 가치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긴 장문의 글이 있어서 그걸 간단하게 이 차트 하나로 정리한 걸 가져와 봤는데요. 그러면 홀더에게 돈이 와야 가치가 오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더리움이 돈을 어디서 버느냐? 가스비나 이런 걸로 버는데 결국 돈은 홀더들보다도 staking 한 사람들에게 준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고래들이 다 벌어간다.
아,
약간 그런 느낌의 인상을 좀 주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네트워크 업데이트가 결국은 그 레이어 투라고 하는 뭐 베이스나 아니면 아비트룸, 옵티미즘 뭐 많이 들어보셨을 테지만 그런 레이어 투들이 본인이 돈 버는데 더 좋다. 그러니까 즉 여기 적힌 것처럼 재주는 이더리움이 부리고 돈은 레이어 투, 베이스나 이런 애들이 번다 해서 이더리움의 가격은 안 오른다 라고 하는 것이 좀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좀 해결할 만한 타개책은 없는지, 또 이더리움 재단의 반응은 어떤지도 좀 궁금해요.
내부에서도 충분히 이슈가 되고 있고 공론화되고 있어서 시간의 좀 문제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고, 이더리움의 타결책보다도 중요한 거는 수요자가 지금 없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라고 생각합니다. 이티에프 수요 매수 유출입 데이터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최근 칠 주 동안 연속으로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는 사람이 없어요. 트럼프 당선 이후에 지금 유입이 좀 느는가 했다가 취임한 이후로 이게 거의 뚝 끊기고, 그리고 나서 관세 발표와 함께 계속 유출되고 있다. 비트코인과 다르게 어쨌거나 지금 이더리움은 기관들이 정말 안 산다. 개인은 더더욱 안 사고, 약간 요런 게 지금 문제인 것 같고요. on-chain적으로도 네트워크 데이터는 어떤가라고 제가 살펴봤는데 최근 일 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천 개에서 한 십만 개, 요 정도면 보통 이제 고래, 이제 요 정도 수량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잡아봤는데, 가격의 지금 녹색 움직임과 보유자 비중이라고 하는 노란선의 비중이 굉장히 유사하게 흘러갑니다. 고래나 이제 기관들이 계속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별님이 보시기에는 어떻게 해야 그럼 수요자들을 좀 끌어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staking 이티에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규제가 지금 명확하지 않다.
라고 기관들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제 아마도 어제 새로운 에스이씨 이제 위원장이 취임을 이제 공식적으로 하셨고 임기가 이제 시작하니까 이제서 아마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최근에 이제 이게 안 그래도 유월 일일로 지금 연기가 됐기 때문에 더 연기가 될지는 봐야겠지만 그래도 그때까지 되거나 오월 중에 좀 답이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라고 많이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은 논리적으로는 이거보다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현물 상환 구조를 먼저 해, 처리해주는 게 논리적으로 맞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티에프는 현금으로 사고팔고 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고 현물로 이제 사고팔고 하는 구조를 간소화해놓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주자라고 하는 게 이제 좀 논리적으로 맞지 않을까? 그래서 요 두 결정이 유월까지는 결정이 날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더 참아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 staking 허용이 돼도 뭔가 기대가 안 되는 건 기분 탓일까요?
아닙니다.
<laughs>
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이제 가능성에 대한 뉴스가 나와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거의 뭐 이더리움의 손에 꼽는 그런 상승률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도 기대 안 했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반전의 가능성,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뭐 조심스럽게 <laughs> 말씀드려봅니다.
규제 쪽 관련해서는 그래도 법정에서 일부 승전보를 올렸던 리플이 가장 좀 선두를 치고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리플 아이피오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뭔가요? 어떤가요?
지난 이제 별의별 크립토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리플이 이제 승소를 했다, 앞으로 규제가 문제가 없을 것 같다, 판결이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제가 찾아보니까요, 아직 이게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항소를 하네 안 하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취하하고 법적인 다툼은 더 이상 하지 않지만 온전하게 판결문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고심하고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문구가 정리가 되느냐에 따라 아이피오를 할 수 있는데 영향이 크다라고 지금 내부 전문가 그 관련된 변호사분들의 의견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문구에 따라 리플 아이피오가 삼 년간 불가능할 수도 있고 리플이라는 회사에 있어서는 가장 지금 주요한 화주, 이슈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서클도 그렇고 리플도 그렇고 뭔가 아이피오를 준비하는 곳들이 많은데 한국인들이 또 특히 리플을 사랑하잖아요. 비트 이더 다음에 리플 이티에프도 현실적으로 보시는지 대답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엑스알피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찾아보니까요, 기관들이 신청한 순위 일 순위라고 솔라나가 저는 사실 일 등일 줄 알았는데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무려 열 건이나 신청했대요. 솔라나의 두 배가 되더라고요. 많은 기관들이 이렇게 신청했기 때문에 서류에서는 그냥 압도적으로 지금 일 등. 새로운 에스이씨 위원장님이 지금 승인해야 될 알트코인 이티에프 개수가 칠십이 개래요.
음.
그 중에 열 개가, 열 개 가까이가 그럼 이거라는 거죠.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아마도 제일 먼저 좀 살펴보지 않을까? 라고 기대를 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살펴보면서 인상적이었던 거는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체제 하에서는 선물을 이제 거래 지원한 곳이 있느냐, 라는 것을 굉장히 주요하게 보는데, 최근에 이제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나왔고, 어젠가요? 코인베이스에서도 엑스알피 선물 거래를 지원했고, 그 다음에 이달 말에는 프로시어스 선물 이티에프를 지원합니다. 프로시어스가 어떤 데냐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그 이천이십일 년인가요? 딱 런칭해가지고 막대한 거래량을 나왔던 그곳인데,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빌드업을 차곡차곡 진행해가는 것 같아서 어, 굉장히 좀 기대감이 있지 않나?
음. 오.
라고 좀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엑스알피가 엄청 인기가 많네요. 근데 이티에프가 나오더라도 뭔가 이더리움 엔딩이 <laughs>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좀 들거든요.
이더리움과 다르게 엑스알피도 본인만의 생태계를 좀 확실히 갖춰가는 것 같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굉장히 큰 뭐 토큰 판매나 이런 걸로 돈을 많이 벌었을 테니까 여기 이제 히든 로드라고 하는 이제 브로커를 인수를 한다든지 하더라고요.
네.
엑스알피라고 하는 레저 그 네트워크에 브로커를 데려와서 너네가 처리해야 될 정산이나 이런 것들을 앞으로 엑스알피를 써가지고 해. 수요를 만드는 거죠. 이러한 이제 생태계를 좀 개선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서는 또 히든 카드, 킥이라고 할까요?
네. 킥? 어떤 거죠?
요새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라고 하는 또 리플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걸 최근에 이제 런칭을 했는데, 이더리움이랑 엑스알피 레저 지금 운용하고 발행하고서 돌고 있고, 리플 페이먼트라고 해서 그런 결제 시스템에서도 쓸 수 있고, 어쨌거나 이더리움과 꼭 비교를 하자면 여기는 충분히 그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계속 하나씩 데려오고 넓혀가고 있다.
아. 들어보니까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뭐 payment 사업도 그렇고 리플은 확실히 좀 금융 쪽에 집중을 하는 느낌이 드는데, 이런 기대감과 이 호재 속에서도 트레이더는 숫자로 말을 해야겠죠. 지금 현실적으로 가격폭이나 뭐 주요 지지 저항선 어떻게 봐야 할까요?
갑자기 이렇게 훅 치고 들어오시네요.
숫자로 말해주세요.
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네트워크 데이터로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일단 지금 가격이 이 달러 초반에 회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이 점 삼오 달러 부분에는 되게 물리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 여기서 굉장히 매도세가 강해서 조정이나 이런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이런 리스크 관리에는 좀 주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트코인 설명할 때도 공백 구간, 매수 매물대가 없다, 뭐 이런 설명들을 좀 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 달러 밑에 이 녹색 그 매수벽들이 지금 별로 없습니다. 이 달러에서 하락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좀 감이 잘 안 옵니다. 첫 번째 완충지대 할 수 있는 구간이 일 점 팔 달러나 일 점 육칠 달러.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한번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염두, 여기 달러를 좀 주의하게 보시는 게 좋겠고, 그리고 만약에 혹시나 변수로 인해서 하락이 더 나온다, 일 점 삼구 달러까지 내려갈 수 있다.
네.
지금 뭐 과도하게 뭔가 좀 리스크를 지고 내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뭐 가격이 올라간 뒤에 저기서 이제 매도세가 나오면 어디까지 조정을 받고 가격이 좀 안정적으로 움직일까, 살펴보시는 게 좀 요 종목을 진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 별님, 근데 이 좌측에 일 달러 아래에 있는 매물대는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저렴하죠?
이게 고래들이거나 초기 투자자들이거나 이천십칠 년 이후로 리플이 굉장히 긴 기간 횡보를 했습니다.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또속 리또속 하셨잖아요. 오르나 했는데 떨어지고 오르나 하는 게 떨어지고가 다 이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제 그래도 끈기 있게 매수를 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 이제 딱 자리 잡고 계신 거죠.
저는 그때 손절했거든요, <laughs> 사실 이천십칠 년도에.
고래분들의 가격대다, 평단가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더 리플까지 이제 실컷 이야기 해봤는데요. 떠오르는 다크호스, 솔라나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솔라나 이티에프 진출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솔라나는 아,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더리움과 다르게 캐나다에서 이미 세계 최초로 staking을 포함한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바로 staking 기능이 포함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오.
그래서 이미 여기에 이제 수익률이 반영돼서 이티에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오늘 뉴스였나요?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돈나무 누나라고 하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이티에프를 이미 샀다고 하더라고요.
음.
굉장히 또 지금 미국 관련된 시장에서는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staking 이티에프를 출시했다라는 것은 이미 이더리움과 다르게 규제에서 좀 다르게 어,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기관들에서도 굉장히 이런 것들을 더 먼저 주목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시사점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산 코인 언급에도 솔라나는 매번 앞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미국에서의 존재감은 실제로 어떤지는 좀 궁금하거든요.
코인베이스의 대표 암스트롱이 트윗을 하나 했는데요. 그 트윗 내용을 보면 앞으로 솔라나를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급으로 대우해주겠다. 그러니까 솔라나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써보시면 transaction이 우리 소위 이제 좀 씹힌다. 매매를 눌렀는데 매수를 눌렀는데 이제 매수가 안 됐다. 뭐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더 적극 나서겠다 라고 하면서 심리적으로는 비트 이더가 이제 기관의 그런 이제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자산, 솔라나는 여전히 커뮤니티들의 그런 자산이 아닌가라고 심리적인 갭이 있었다면, 이러한 발언으로 인해서 확실히 이제는 기관들도 적극적으로 솔라나를 좀 보는 것 같다, 그런 인식의 개선이 이런 데서 좀 명확히 드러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코인베이스 하면 뭔가 좀 친 이더리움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좀 솔라나 쪽에도 힘을 쏟는다는 신호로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 자체 레이어 투 베이스도 있지만 사실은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코인베이스에서도 노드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돌리거든요. 이 솔라나 체인을 지원하기 위해서 솔라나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베이스를 얘기하지만 돈 버는 데 있어서는 뒤로 다 준비하고 있어서 그래서 오히려 솔라나를 더 또 적극 지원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듯이 솔라나는 커뮤니티에서 태어난 밈코인의 성지잖아요. 근데 사실 밈코인이 살짝 힘이 빠진 요즘 밈코인과 동행하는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이 방송을 보시면 아, 너무 늦은 게 아닐까? 고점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지만 이미 솔라나에서는 거래량이 엄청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일월 초에 어쨌거나 트럼프 코인이 나오면서 정점을 찍고 최근에 이제 팔십팔 퍼센트의 거래량이 감소했단 말이죠. 그리고 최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 별의별 크립토에서 내부자들의 그런 덤핑에 투자자들이 손실이 심해서 밈코인 안 봐요 막 이랬지만, 아니나 다를까 지금은 벌써 거래량이 한 육십 퍼센트 증가해서 뭐 밈코인 열풍이 다시 또 뜨겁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펌펀이라고 하는 그런 밈코인 만드는 플랫폼에서 신제품을 출시하고 그런 걸로 인해 거래량이 다시 반등하면서 많은 분들이 다시 이제 솔라나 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혹은 뭐 빗썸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하실 수 있는 그런 솔라나 밈 코인들 보시면 내가 안 봤는데 꽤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런 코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라 뭐 당장 거래소에서부터도 좀 한번 그런 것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점 대비 아직 갈 길이 먼 상황은 부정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직 온기가 돌려면 좀 더 지켜봐야겠죠.
코인마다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laughs> 벚꽃이 뭐 지는 것을 사람들이 아쉬워하지만 사실 그 뒤엔 더 푸른 여름이 오듯이 우리 crypto의 봄도 이제는 그냥 애매한 봄 건너뛰고 좀 여름이 확 왔으면 좋겠는 마음인데요. 온체인계의 별님, 오늘 방송 마무리 전에 훈훈한 on-chain 힌트 하나만 주시죠.
그 오늘 이제 주제가 알트의 삼 대장이었지 않습니까?
네.
근 십 년간의 이제 알트코인의 상위 종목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상승장이 오면 항상 상위권의 순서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사실 방송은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를 얘기했지만 또 순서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어떤 또 새로운 애들이 나올지 모르거든요. 저희는 놓쳤을 수 있지만 한번 잘 살펴보시면서 뭐 시청자분들은 본인만의 삼 대장을 또 한번 꼽아보시면 어떨까? 그게 또 본인만의 알파가 되면 또 성과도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런 차트로 저는 메시지를 가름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댓글에 한 번씩 내가 생각하는 삼 대장 뭐인지 한번 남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유진님은 어떤 코인?
전 솔라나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별님과 함께 우리 반등의 시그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고 상승에 대한 기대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도 또 너무 또 리스크 과중한 매매보다는 신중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별의별 크립토 다음 주에도 시의적절한 이슈와 데이터에 기반한 양질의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